중부경찰서 최종명. 귀하는 공무원으로 재직하는 동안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옥조근정 훈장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대통령 문재인 대도. 훈장증 서울중부경찰서 이원철. 귀하는 공무원으로 재직하는 동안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옥조근정 훈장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대통령 문재인 대도. 다음은 명예퇴임자에 대한 승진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임명장 중부경찰서 경위 장승대 경감의 임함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서울지방경찰청장. 임명장 중부경찰서 경위 강영식 경감의 임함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서울지방경찰청장. 이어서 재직기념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재직 기념패 서울지방경찰청 중부경찰서 경위 최종명. 재직기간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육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귀하께서는 재직기간 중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경찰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명예로운 퇴임을 맞아 귀하의 공로에 대한 고마움과 석별의 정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경찰청장. 재직 기념패 이원철 행정관님. 뜨거운 열정과 따뜻한 마음으로 관서 시설관리와 직원의 복지 등 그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존경과 고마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서울중부경찰서장. 재직 기념패 서울지방경찰청 중부경찰서 경감 장승대. 재직기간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십칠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귀하께서는 재직기간 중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경찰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명예로운 퇴임을 맞아 귀하의 공로에 대한 고마움과 석별의 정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경찰청장. 재직 기념패 서울지방경찰청 중부경찰서 경감 강영식. 재직기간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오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귀하께서는 재직기간 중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경찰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명예로운 퇴임을 맞아 귀하의 공로에 대한 고마움과 석별의 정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경찰청장 민갑룡. 이어서 삼십여 년 동안 묵묵히 내조하신 선배님의 사모님들에게 드리는 감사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감사장 오공남님. 귀하는 삼십여 년 동안 최종명 선배님의 반려자이자 든든한 후원자로서 선배님이 숭고한 사명을 다하고 영예롭게 퇴직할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므로 경찰 가족 전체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 경찰청장 민갑룡.
감사장 정숙희님. 귀하는 삼십여 년 동안 이원철 선배님의 반려자이자 든든한 후원자로서 선배님의 숭고한 사명을 다하고 영예롭게 퇴직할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므로 경찰 가족 전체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경찰청장 민갑룡. 감사장 김명초님. 귀하는 삼십여 년 동안 장승대 선배님의 반려자이자 든든한 후원자로서 선배님이 숭고한 사명을 다하고 영예롭게 퇴직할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므로 경찰 가족 전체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경찰청장 민갑룡. 감사장 이애경님. 귀하는 삼십여 년 동안 강영식 선배님의 반려자이자 든든한 후원자로서 선배님이 숭고한 사명을 다하고 영예롭게 퇴직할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므로 경찰 가족 전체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경찰청장 민갑룡. 선배님 네 분들은 그 자리에 계시고 이원철 선배님과 청문감사관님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우회장님이 나오셔서 경우회 배지 부착 및 기념품 전달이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위회장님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원철 선배님 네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생활안전과장님, 경무과장님, 장충파출소장님, 을지지구대장님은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경위 최종명. 귀하께서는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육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까지 재직하면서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으로 맡은 바 업무에 성실히 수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직원 상호 간의 친목과 우의를 돈독히 하셨기에 그간의 노고를 치하드리며 선배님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서울 중부경찰서 생활안전과 직원 일동. 생활안전과장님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근속기념. 귀하의 한결같은 성실함과 노력으로 경찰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행운의 열쇠를 드립니다. 서울 중부경찰서 경무과 직원 일동. 경무과장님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직 기념패 경감 장승대. 귀하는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십칠일 대한민국 경찰에 입문하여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까지 삼십일 년을 재직하면서 국가와 국민에 대한 맡은 바 소임을 성실히 수행하였으며 경찰의 발전에 노력하신 공적 과정을 이 패에 담아드리며 앞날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서울 중부경찰서 장충파출소 직원 일동. 장충파출소장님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직 기념 서울 중부경찰서 을지지구대 경감 강영식. 서울 중부경찰서에 재직하는 동안 투철한 사명감과 희생, 봉사정신으로 헌신하셨습니다. 경찰관으로 공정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당하게 생활한 시간들이 정말 그리울 것입니다. 짧지 않은 만남의 고운 정과 석별의 아쉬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서울 중부경찰서 을지지구대 직원 일동. 을지지구대장님은 자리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료 직원들의 축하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은 퇴임식이 끝나고 별도의 시간을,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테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퇴임자 선배님 네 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축하 공연 순서입니다. 청문 감사관님이 떠나시는 선배님들과의 석별의 정이 아쉬워 멋들어진 색소폰 연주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동적으로 연주해주신 청문 감사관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